안녕하세요. 하하! 입니다. 오늘 컨텐츠는 지금 놀이터 가려는데 앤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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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그강은 초상권 있습니다.
이 녀석이
아, 가시죠.
갑시다.
아, 이분도 아이패드로 찍고 있거든요.
<laughs> 막 그런 말 하지 마세요. 당신 휴대폰을 찍고 있습니까?
네, 휴대폰 납치 짝고 휴대용 휴대.
이건 참 넓죠?
네, 그러면 신발이 너무 뾰로롱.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어?
롱.
속보에서 죄송합니다.
자, 시작!
가루, 음.
할머니! 그냥, 그냥 우리끼리 찍지. 어차피 윤성이 초상권
자, 비니키즈 고추가 취어 많이 넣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사랑해요. 차가 잘 많이 가네요. 저희가 시끄럽고 하네요. 저희, 와, 저지 좋네요. 빨리 갑시다. 꼭 주위에 살피가세요.
할머니,
야! 버스가 오는데? 오, 깜짝이야.
깜짝이야.
여러분 깜짝 놀라셨죠?
자, 여러분 도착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여기가 바로 놀이터!
놀이터! 근데 빨리 타고 싶어요.
근데 그네가 없는 것 같은데요? 그네 없는 것 같은데요? 있나?
안 돼, 그네야! <laughs> 안 돼!
그니까 가까이 가서 보여드릴게요. 확대를 하면 그네가 있어 보여.
확대를 해보쇼.
이게 놀이터라고? 이게 놀이터. 약간 저기
음. 음. 여러분, 운동을 잘, 잘 해보세요.
우와, 날라갔어, 지금.
저희는 실컷 놀고 오겠어요. 다음은 빠삐로보 소개입니다. 그럼 먹는다. 안녕히 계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허입니다. 오늘 컨텐츠는요? 어제는 아까 전에 놀이터 가기였고요. 컨텐츠 못생겨서 죄송합니다. 오늘 컨텐츠는 어디에 구취하기입니다. 구취하기 어디에 구취할까요? 바로 어, 비, 비니키즈. 비니키즈입니다.
자, 이렇게 경치가 아, 좋네요. 무거워. 거꾸로 올라오지 마! 이렇게 뭐라? 안녕하세요. 허허허입니다. 오늘 컨텐츠 미끄럼틀 소개입니다. 빠삐려 없어? 나중에 할게요. 지금 저시면 진짜 돼요.
그래서
그냥 하면 진짜 망합니다. 자, 하나, 네, 가세요.
갑니다. 아이패드 찍는 거 맞죠?
하나, 둘. <laughs> 못 뛰었어요.
하나,
자, 미끄럼틀 소감은 미끄럼틀 소감을 뛰었습니다. 바로 어, 엉덩이 끝 내려올 때 엉덩이가 아프고요. <coughs> 엉덩이가 아파요. 엉덩이가 아픈 다음에 그 다음에 빨리 내려가요. 그 다음에 날 추위에서 많이 아파요. 자, 그, 그 다음에 끝입니다. 자, 경치 풍경 너무 또 이러시면 절대 안 돼요. 여러분 이러시면 안 돼요. 저렇게 진짜 무슨 일이에요. <laughs> 안 돼.
시작!
다칠 수 있어요. 저 이렇게 많이 더러워졌어요.
그렇게 아프잖아.
어, 다시 한번 타볼게요. 시소 소감은 잘 모르겠어요. 미끄럼틀 타고 시소 타볼게요. 네, 갈게요. 아야! 엉덩이가 엄청 아파요.
우리 발로
시소 소감.
내가 밀어줄게.
시소 사소 공감.
하나, 둘, 갑니다.
자, 이렇게 하고 떨어지면 안 될 텐데요. 자, 한번 가겠습니다. 유후! 시소 공감 아무도 안 타도 재미없습니다. 자, 여러분들 <laughs> 행복하다고 해도 저희도 행복하죠?
지금 상대방 유튜브의 화면이고요.
유후!
이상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똑바로 찍어드리죠. 이렇게.
하지 마세요!
이렇게 있었, 이렇게 있었어요. 완전 이상한데?
어, 어머!
아니, 얼굴이 안 나오잖아요.
얼굴 안 나와도 괜찮아요!
그러면 제 얼굴이 나오죠.
와. 야, 그렇게 하지 마세요! 어, 시청자요! 자, 시청자들, 여러분들.
한번 걸 끄고 다시 와보세요.
안 돼요. 지금 이 분 삼십.
지금 삼 분밖에 안 찍은 거 실화냐?
네, 시청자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 자, 올라가 볼까요?
여러분,
올라갑니다.
할 수 있잖아요.
거미가, 왜 거미가 올라가죠?
너가
모르겠네요. 자, 시청자분들 타보세요.
하나, 둘, 셋, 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와!
아, 그냥 놓으셔야지. 그래야지 꿀잼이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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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게 얼마나 신난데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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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저희가 진짜 떨어질 뻔했어요.
하나 둘 셋 하면 내가 눌러줄게. 하나 둘 셋.
너무 시청자들 힘 때문에요.
저도 한번 깨러 가네요.
야,
하나, 어!
자, 자, 궁금하시다면 기니, 기니 키, 기지를 취하시면 날 수 있어요.
어! 아! 살려줘.
<coughs> 그러면 모두 안녕히 계세요.
내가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네. 허허허,
구독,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해주시기 바랍니다.
빨리 구독해주세요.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바라는 거 아니야?
빰, 빰, 빰.